예, 잘했어요. 이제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지금부터 이제 할게요.
OX 퀴즈 합니다. 이제부터.
가만히 계세요. 자, 가시면서 제가 좀 더 선명하게 알게끔 오! 하세요. 알았죠?
OX 퀴즈 합니다.
자, 한번 오! 하사도 화이팅! 오케이. 자, 갑니다. 지금부터 이제 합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됩니다. 물고기도 기침을 한다! 잘 생각하세요. 저한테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오늘 선물 그냥 어머니 잘 생각하시라고. 물고기 기침 어떻게 하나 안 하나 빨리 잘 생각하고. 그거 계실 거야?
지금 OX 퀴즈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알았어.
OX 퀴즈.
자, 이게 손을 똑바로 해주세요.
밖에는 운동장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이쪽에 가운데 손을. 자, 가운데.
OX.
자, 분명하게 해주세요. 분명하게.
OX 퀴즈. OX 퀴즈 합니다.
자, 합니다. 자, 그렇죠. 자, 지금 이제. 자, 하나, 둘, 셋, 그만.
여기는 하안중학교입니다.
자, 그만 당겨주세요. 이제 당겨주세요.
하안4동 주민화합 체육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주민화합 체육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물고기도 기침을 한다. 오!
OX 퀴즈!
그럼 이제 이분들은 들어오셔야 돼. 어머니, 들어오셔. 괜찮아. 또 다른 게 있어. 다른 게 있어.
떨어지면 나오세요. <laughs> 나오세요.
너무 막 그러지 말고 괜찮아.
떨어진 분 나오세요. <laughs>
자, 천천히 하시고, 자. 다시 한번 하안사동 화이팅! 오케이. 또 문제 냅니다. 조금 더 많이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많은데.
마친 분은 남으세요.
원숭이에게도 사람처럼 지문이 있다!
OX 퀴즈.
자, 하나, 둘, 다 후회하지 않죠? 셋! 아, 원숭이도 지문이 있답니다. 오! 자, 그럼 이제 점점 좀 어려운 이야기로.
원숭이도 지문이 있다. 오, 오. 지금 OX 퀴즈 하는 중입니다.
자, 요즘에 이제 커피 카페 많죠?
하안4동 주민화합 체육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자, 빵은 순수한 우리말이다! OX! 빵, 빵, 빵!
저거를 어떻게 넘어?
자, 하나!
빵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빨리, 빨리, 자, 점점 잘하셔야 돼요.
순수 우리말 아닙니다.
빵, 빵. 자, 후회하지 않죠? 비가 많이 오니까 빨리. 자, 하나, 둘, 셋. 자, 빵은 순수한 우리말이랍니다. 비 오니까 빨리 들어가세요. 자, 빨리 들어가세요.
<laughs>
비가 많이 와서. 아이고, 잘 선생님. 비 오는데 조금 상심합시다.
순수 우리말 아닙니다. 빵.
저분은 한 20분이나 서 있어야 될 거예요, 아마. 자, 빨리 들어가세요.
순수 우리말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일렬로 서보세요.
와, 이제 조금 남았어요. 선수 조금 남았습니다.
일렬로. 일렬로. 일렬. 앞에서부터 일렬. 어머니, 나오시지 말고, 어머니.
지금 OX 퀴즈 하고 있습니다.
딱 10명이죠. 자, 번호, 뒤로 번호. 번호 한번 해보세요. 자, 그대로. 차렷. 자, 하안사동 화이팅 한번 합니다. 하안사동 화이팅! 그대로 일렬로 나오세요.
화이팅!
자, 일렬로. 그대로 나와서 시상품 받아가세요.
상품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맞춘 사람은 상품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OX 퀴즈가 끝났습니다.
자.